주님 주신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넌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나다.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몸을 주장하리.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싸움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몸을 주장하리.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몸을 주장하리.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삼백삼십 장.
어두운 시대이니 내 직분 지켜서 자리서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시대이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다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시대이니 내 직분 지켜서 시련에 비킨 볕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거룩하시고 은혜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 저희들을 하나님 전으로 부르시고 주의 말씀을 듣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 모든 가정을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붙잡아 주시고 다 건강하고 안전하게 오늘 하루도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곳에 있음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사 험하고 어려운 광야 같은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만을 온전히 붙잡고 이겨나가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믿음의 형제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능력의 손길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앞길을 항상 시온의 대로로 열어주시사 실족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만을 나누며 하나님께 영광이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주의 말씀을 듣사오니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이십이 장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일 절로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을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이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내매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
므낫세 반지파에게는 모세가 바산에서 기업을 주었고 그 남은 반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요단 이쪽 서쪽에서 그들의 형제들과 함께 기업을 준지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낼 때에 그들에게 축복하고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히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의 원수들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의 형제와 나눌지니라 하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실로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떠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받은 땅 곧 그들의 소유지 길르앗으로 가니라.
르우벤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요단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열 지파를 그와 함께 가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그들이 길르앗 땅에 이르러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르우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다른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말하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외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리라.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기 바랍니다. 아, 모든 전쟁과 땅의 분배가 끝나고 아, 동, 요단 동쪽에 있는 세 지파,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이제 우리는 우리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이제 칠 년 전쟁이 끝난 다음에 말을 할 때에 여호수아가 아, 이제 돌아가도 좋다 이렇게 허락을 했습니다. 아, 왜냐하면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에 요단강을 넘어가면 이제 전쟁이 시작이 되는데, 요단강 넘어가기 전에 루벤 지파와 갓 지파, 므낫세 지파가 아, 우리는 목축이 좋다, 농사보다. 그러니까 아, 농사 짓는 땅에 들어가지 않고 목축을 하는 이 요단 동쪽을 그냥 우리가 아, 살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때에 이제 어, 어, 모세가 얘기를 하기를, 그러면 너희가 여기서 사는 건 좋은데 전쟁을 하고 싶지 않아서 피한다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전쟁은 제일 먼저 선봉에 서서 전쟁을 하되 모든 전쟁이 끝나고 나면 되돌아가도 좋다. 이렇게 이제 얘기해서 어, 아내와 자녀들은 남겨두고 남자들만 다 전쟁터에 가서 전쟁에 참여하고 이제 모든 전쟁이 승리로 끝나고 어, 이제 기업이 다 분배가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우리는 이제 원래 우리 예, 가족으로 돌아가겠다. 그래서 허락이 내려졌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어, 군대가 이제 되돌아가게 되는데 아마 십만 명 가까운 군대가 이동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동을 했는데 가다가 이 세 지파의 수병들이 그 요단 동쪽에 제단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크게 만들어 놓고 이제 돌아갔는데 멀리서 보니까 거기에 제단을 하나 더 쌓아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이 아홉 지파들이 난리가 난 겁니다. 아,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저 사람들이 우리하고 다른 무슨 신을 만들려고 하는 거냐? 제단을 쌓았다는 것은 나라를 하나 세우겠다는 뜻하고 똑같이 느껴지는 시절이었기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의 에, 지금 엘르아살이라는 에, 지도자가 있고 여호수아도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어, 제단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의 모든, 어, 중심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세 지파가 돌아가면서 요단 동쪽에 아주 잘 보이는 곳에 에, 강 반대쪽에다가 이 제단을 똑같이 이렇게 쌓는 걸 보고, 야, 이거는 예, 나라를 따로 세우려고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형제 지파들이 전쟁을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전쟁을 하기 전에 먼저 가서 좀 알아봐야 된다. 아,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어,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이제 그 세 지파의 두령들을 만나러 요단 동쪽으로 가서 이제 만납니다. 오늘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만나서 이게 도대체 무슨 제단이냐? 우리하고 지금 제단을 나누자는 얘기냐? 그러니까 나라를 지금 두 개로 쪼개자는 얘기냐? 라고 물어봤더니 이 두령들이 이 요단 동편에 있는 세 지파의 지도자들이 이제 나와서, 아, 오해입니다. 우리는 이걸 가지고 여기서 제사를 드리거나 이 제단을 쌓아서 나라를 가르자고 했, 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원래 실로의 제단이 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중심으로 아론과 함께 지금은 여호수아 엘르아살로 이렇게 세습이 됐지만 이 일로 인해서 우리가 원래 한 민족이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자고 기념으로 세우는 거지, 여기서 무슨 제사장이 있고 예배를 따로 드리고 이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오해가 풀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 이제 오해가 풀려서 돌아와가지고, 아, 들어보니까 예배를 따로 드리겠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라를 따로 세우겠다는 게 아니라 어, 잊어버리지 않게 이제 기념으로 똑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우리가 원래 예배를 이렇게 드리는 민족이다, 우리는 한 민족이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려고 한 건데, 아, 이게 나라를 쪼개자는 뜻으로 오해가 돼서 어, 잘못하면 이게 전쟁이 날 뻔했다. 아, 그래서 이제 잘 화해가 되고 잘 이게 해결이 됐다고 하는 얘기를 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아니, 여지까지 어, 광야 사십 년을 같이 오고 칠 년 전쟁까지 해서 정말 오십 년 넘게 한 민족을 이루고 전투에 참여했던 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 두 지파 반이 예, 나머지 아홉 지파 반과 전쟁을 해야 될 정도의 오해를 할 수 있었다는 건 놀라운 대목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너무 승리에 도취하다 보니까 어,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든지 다 아, 가능하다 이런 생각이 알게 모르게 벌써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물어보면 되잖아요. 그리고 의사소통이 잘 안 됐다는 뜻도 됩니다. 각 지파마다 이제부터 독립성이 강조되다 보니까 또 하나는 이 사람들이 십만 명이나 되는 엄청난 군대가 이제, 어, 빠져나가는 거잖아요. 삼분의 일 정도의 군, 군대가 빠져나가면서 이 군대가 나중에 우리와 함께, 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서로 다투게 되면 어떡하나라고 하는 불필요한 두려움과 불필요한 어떤 권위가 벌써 이스라엘 지파들 속에서 발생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이게 오해될 일이 전혀 아니잖아요. 또 어쩌면, 어, 요단 동쪽으로 가는 그 두 지파반이 왜 괜히 그런 걸 만들어 가지고 아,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요. 그리고 건너와서 예배 드릴 때 늘 참석하겠다는 생각이 있으면 왜 그런 제단을 만드는 생각을 했을까? 아마도 만드는 사람 중에는 모두가 다 그런 생각을 한 건 아니겠지만, 아, 우리가 뭐하러 저 요단 서쪽 지파들하고 같이 지낼 필요가 있느냐. 여기 우리 제단 하나 쌓아놓고 우리도 예, 제사장 따로 세우고 우리도 여기서 별도로 예배를 드리는 게 편하지 않을까라고 누군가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걸 만들어 놓는 거죠. 그런데 어, 생각해보니까 생-, 너무 지나친 생각을 한 거예요. 이렇게 되면 정말, 어, 형제 지파들 사이에 나라가 두 개로 쪼개질 수 있는 위험성도 있다고 하는 것을, 어, 나중에서 이제 깨닫고, 아, 우리가 예배 드릴 생각이 전혀 없고 이거는 기념비로만 만들려고 한 겁니다. 라고 해서, 어, 별도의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제단이 두 개로 생기는 일이 없어졌을 뿐인데, 이때부터 이스라엘 백성 중에 열두 지파의 독립성이 굉장히 강해지면서 결속은 좀 약해지기 시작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역사는 원인 없는 결과가 없어요. 뭔가 원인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가나안에 있는 여섯 나라를 모두 다 멸망시키고 이스라엘이 열두 지파의 나라를 세웠는데, 다 세우고 나니까 그 다음에는 그 안에서 벌써 약간 분열의 조짐도 생기기 시작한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럼 그것이 악하다든지 아니면 뭐 선하다든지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인간의 본성이 그렇다는 거예요. 인간의 본성은 어려울 때는 한 마음으로 일을 할 수 있지만 다 해결되고 나면 또 자기들끼리 또 의견도 나누고 생각도 나눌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항상 대화를 하고 그러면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연약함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항상 신앙이라고 하는 끈 안에서 함께 모여서 합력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비느하스라는 엘르아살의 제사장 아들이 가서 대화를 시도하지 않고 먼저 전쟁부터 선포하고 전쟁을 했으면 영문도 모르고 전쟁부터 해놓고는 서로 오해였다고 얘기하기가 굉장히 쉬웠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십 년간 광야 생활과 칠 년 동안의 무수한 전쟁을 통해서 서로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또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서로 얘기를 들을 수가 있고 또 좋은 의견을 또 내놓을 수 있고 우리가 하나의 하나님의 백성으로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런 사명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분열이 다 이렇게 분열을 막을 수 있고 또 합력해서 한 민족으로서의 정체성을 잘 유지할 수 있었다는 것을 성경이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는 것, 또 합력하는 것은 가만히 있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열심히 기도하고 서로 열심히 대화하고 함께 합력함으로 인해서 그 진심이 통하고 그, 어, 교제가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의 일에 합력하게 되는 것입니다. 항상 혼자만 생각하고 혼자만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대화하고 함께 협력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잘 설명해 주는 것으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열심히 믿음으로 나아가지만 함께 동역하는 믿음의 형제들과 또 항상 협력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잘 이루어가는 그런 귀한 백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늘 부족하고 또 각자의 생각이 다를지라도 우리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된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한 믿음과 한 교회와 한 성령으로 인도하심을 받아 오늘도 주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나가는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정가정 기억하여 주시고 또 각자 맡은 은사와 직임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며 확장하는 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고쳐주시옵시며 환난 중에 있는 가정들 하나님 일으켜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의 발걸음을 지켜주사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일터에 나가서 일할 때 피곤치 않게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우리 성도들에게 성령 충만, 믿음 충만 더하여 주셔서 항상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복음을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오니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